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0장입니다. 이사야 40장 9절부터 10절입니다. 9절부터 10절입니다. 찾으셨으면 다 함께 읽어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아멘. 이 말씀의 기준에서 이 저녁에 주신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소식에 대하여, 아름다운 소식에 대하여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소식은 크게 누가복음 2장 10절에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은 들에 양치던 목동들에게 아기 예수 탄생하신 것을 알려준 소식이니 초림의 주를 증거하는 소식이 무슨 소식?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은 예수 믿지 않는 이방에게 전하여서 예수가 믿어지는 예수 나의 구주, 이 믿음을 심어준 소식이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말씀으로 보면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4절 같이 된 일의 말씀입니다. 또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복음으로 보면 마태복음 4장 23절에 천국 복음이요, 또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도 천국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또 기독교는 2000년 동안 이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이방을 예수 앞으로 인도하는 큰 역사를 이루게 하신 이 소식이 바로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나 주의 재림이 가까운 우리 시대에 와서는 소식조차도 전환해야 할 필요가 있는 시대에 접어든 것입니다. 그 소식이 바로 본문으로 주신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 아름다운 소식에 대하여 바로 깨달으시고 또 말씀이 바로 정립되어서 아름다운 소식에 대하여 통달하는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재림의 주를 전하는 소식이다. 무슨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은 재림의 주를 전하는 소식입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을 복음으로 하면 요한계시록 14장 6절에 영원한 복음입니다. 이 영원한 복음이 우리가 전할 아름다운 소식이기도 한 것입니다. 또 말씀으로 보면 요한계시록 1장 1절 같이 반드시 속히 될 일의 말씀을 소식으로 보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이제 2000년 동안 초림의 주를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알려왔으니 우리 시대에 들어와서는 아름다운 소식으로 재림의 주를 전할 그러한 시대의 배경인 줄 믿습니다. 본문으로 주신 이사야 40장 9절로 10절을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아멘. 이와 같이 아름다운 소식은 재림의 주를 전하는 소식입니다. 본문을 통해 보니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은 세 가지 목적을 가지고 오신다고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작은 동그라미 1번입니다. 작은 동그라미 1번. 10절 말씀에서 재림의 주가 다시 오실 목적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강한 자로 오신다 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아멘. 9절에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10절에 와서 그 아름다운 소식을 통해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은 강한 자로 오신다 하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강한 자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요한계시록 18장 8절과 말씀을 같이 합니다. 강한 자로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심판주로 지상에 강림하셔서 이 세상 나라를 심판하시는 역사 위하여 오신다고 알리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요한계시록 18장 8절을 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니라. 아멘.
8절 맨 하반절에 보니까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산자를 심판하시는 바벨 세상 심판주 그 하나님은 강하신 자시다 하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심판주가 오실 때가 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도 예수를 바로 믿고 제대로 믿어야만 우리가 심판의 대상을 면하게 되는 이런 역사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을 알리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작은 동그라미 두 번째입니다. 동그라미 두 번째, 다스리시는 자로 오신다. 다스리시는 자로 오신다. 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이사야 40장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네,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이것이 아름다운 소식대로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이 오셔서 하실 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시러 다시 오신다 라고 하는 것은 통치자로 다시 오신다 하는 말씀과 뜻을 같이 합니다. 강한 자로 오셔서 이 세상 나라를 심판하신 후에 이 세상 나라 전체를 예수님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시니 이 역사를 일컬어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통치자로 다시 오시는 이 역사가 요한계시록 11장 15절 같이 일곱째 나팔 불고 이 세상 나라 전체가 그리스도의 나라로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면 그리스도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하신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가 미리 내다본 예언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아멘.
이와 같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그 역사는 다시 오실 재림의 주가 강한 자로 오셔서 심판하시고 심판하신 후에는 예수님 스스로가 통치자가 되신다 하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이기 때문에 외치는 저와 여러분도 아주 강한 그런 자긍심을 가지시고 또 우리도 힘을 내어서 이 소식과 같은 수준에 도달한 영계 축복을 받으셔서 아름다운 소식대로 오시는 재림의 주를 마음껏 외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 또 십자가 지시고 또 구속의 주로 오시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것을 바로 잡아주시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자, 이 통치자를 요한계시록 17장 14절과 요한계시록 19장 16절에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사야 32장 1절에서는 보라 장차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시니 이 모두가 다 아름다운 새 시대를 이루시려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통치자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또한 아름다운 소식으로 재창조, 조성받으셔서 우리의 모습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재창조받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세 번째입니다. 작은 세 번째, 상급과 보응을 가지고 오신다. 상급과 보응을 가지고 오신다 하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다시 이사야 40장 10절을 읽어봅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아멘.
재림의 주로 오시는 예수님은 빈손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상급을 주시기 위하여 오시고 또 보응도 하려고 오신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기독교 2000년을 결산보러 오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은 이 복음을 위하여 최선으로 충성한 종들에게는 상급으로 갚아주시고 또 대적 역할을 했던 대적들에게는 보응을 주시려고 다시 오신다 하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소식을 바로 제대로 알려서 어떤 자라도 보응받는 쪽으로 가는 길을 막아줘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소식을 먼저 받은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상급받는 종으로 나아가는 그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상급과 보응을 가지고 오신다. 이 말씀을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서 일한 대로 갚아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은 갚아주러 다시 오신다. 다시 말하면 공의를 시행하려고 다시 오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을 잘한 사람들에게는 상급으로 갚으셔서 그동안 환난 받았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다 잊어질 만한 큰 상급을 주신다. 이런 역사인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보응으로 되갚아 주시려고 오신다는 겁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모두 무엇 받도록? 상급 받도록 복음을 위하여 최선으로 충성합시다. 그러한 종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갚아주신다는 이 예언이 아름다운 예언의 성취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큰 두 번째입니다. 전할 대상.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대상은 누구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가? 그 대상까지도 이사야 40장 9절에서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아멘.
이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할 대상은 이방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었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소식은 시온을 향하여 외치는 소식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외치는 소식이다. 그리고 유다의 성읍들을 향하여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이다 하면서 9절에서 아름다운 소식 전할 대상에 대하여서 정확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소식은 차원 높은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이방을 찾아가는 소식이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아름다운 소식 받을 대상, 시온과 예루살렘은 또 누구인가? 그들은 이사야 52장 1절로 2절을 참고해 볼 때 다시 오실 재림의 주를 영접할 뜻이 있는 종과 교회를 일컬어서 시온, 예루살렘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2장 1절부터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입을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 받지 않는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니라. 너는 티끌을 떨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보좌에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아멘.
본문에서도 충분히 시온과 예루살렘은 다시 오실 재림의 주를 영접할 뜻 있는 종과 교회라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총회 때 주의 종이 말씀하시기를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전도 방법도 좀 바꿔봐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이 아름다운 소식은 시온과 예루살렘을 향해 외치는 소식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 전도 방법에 대해서도 우리 모두 기도하여서 어떤 방법이 효과적 전도 방법인지 이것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아름다운 소식은 아무 불특정 다수가 아닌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이 소식을 들고 나갈 때 뜻있는 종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뜻있는 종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복음이 전하여지고 소식이 전해질 때 그들의 뜻도 돌이키는 그런 역사 속에 입맞은 종의 수를 채우는 역사가 급속해지는 이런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참고 구절. 아름다운 소식에 대한 참고 구절이 여러 곳에 있습니다. 그 참고 구절은 공통된 것이 모두가 다 선지서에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서를 모르면 무슨 소식도 모른다. 아름다운 소식도 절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고 구절을 보면 모두가 다 선지서에만 나와 있습니다. 참고 구절 동그라미 작은 첫 번째입니다. 이사야 52장 7절입니다. 이사야 52장 7절입니다. 함께 찾아서 읽어봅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아멘.
본문을 통해서도 <clears throat> 아름다운 소식의 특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clears throat> 좋은 소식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이것은 아름다운 소식에 관련된 말씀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무엇을 공포한다? 평화를 공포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평화를 공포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전쟁을 다 끝을 내고 평화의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알려주는 소식, 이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아름다운 소식에 아름다운 소식을 외쳐서 효과를 보기 원한다면 자신 속에 심령의 전쟁부터 끝을 내시고 심령의 평화의 나라가 먼저 이루어져서 외칠 때 그 종이 전한 아름다운 소식에 택한 종들이 돌아오는 그 역사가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 이 아름다운 소식은 구원을 공포하는 소식입니다. 이 구원은 영육구원을 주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온다 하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지금까지는 인간이 통치하는 시대를 살아왔다면 이제 이러한 시대를 끝을 내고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새 시대가 온다 하고 외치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종의 발이 아름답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저도 여러분도 그동안 가서는 안 될 곳에 갔다면 그 발이 지은 죄를 용서함을 받는 그런 축복을 통하여서 이제부터는 아름다운 소식을 위하여 달려가는 발만 되게 하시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동그라미 작은 두 번째입니다. 이사야 61장 1절입니다. 참고 구절 두 번째 이사야 61장 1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아멘.
아름다운 소식 전할 종에게 그 머리 위에 신도 부어주시고 기름도 부어주셔서 그 영계 축복을 최상의 영계 축복으로 끌어올리시는 이런 역사가 아름다운 소식 전할 종들에게 주시는 머리 개조 변화 축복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기름도 부어주시고 신도 부어주신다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에 소망을 가지시고 그날을 기다려 봅시다. 그 역사 받으면 저도 여러분도 신의 경지에 도달하여서 이 아름다운 소식을 마치 신과 같이 외치게 하시는 이런 역사가 반드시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소식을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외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갇힌 자에게는 놓임을 전파하는 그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소식이 가는 곳마다 모든 것이 다 고침받게 하시고 또 자유함을 찾아주시고 놓여주게 하시는 이런 역사와 축복을 알리는 소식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이 역사를 통하여서 아까 이사야 40장 9절에서는 높은 산에 올라 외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최상의 영계 축복을 주셔서 그 종으로 하여금 아름다운 소식을 아주 정확하고 세밀하게 외치게 하시는 이런 역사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동그라미입니다. 세 번째 동그라미, 나훔서 1장 15절입니다. 나훔서 1장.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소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나훔 선지자도 아름다운 소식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소식은 이사야 선지자는 평화를 공포한다 했는데 나훔 선지자는 화평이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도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이사야 선지자도 발에 대한 강조를 하였고 나훔 선지자도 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의 축복이 임하셔서 가는 곳마다 복음의 기호가 세워지게 하시는 이런 특별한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소식은 절기를 지키게 하는 소식인 것이고 또 이 아름다운 소식은 이제 서원했던 모든 것들을 갚게 하는 마지막 소식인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이 진멸된다고 알리는 소식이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이 악인이 진멸된다는 말씀은 스바냐 1장 2절로 3절에서도 악인이 진멸되는 산자의 심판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훔 선지자도 이 아름다운 소식을 통하여 심판 후에 아름다운 새 시대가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이 아름다운 소식을 외치게 하시는 이 반열에 세워주신 그 하나님께 저도 여러분도 감사합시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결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때다. 이제는 누가 뭐래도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때인 줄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시대에 맞게 아름다운 새 소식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축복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름다운 새 소식을 전할 때마다 우리의 모습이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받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피곤을 물리치고 새힘 역사 바라보고 저녁 예배에 참여한 모든 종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 의기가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역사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종들을 통하여 아름다운 소식에 새 시대가 이루어지는 크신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